안녕하세요. 부동산 급매물을 소개하는 매일 임소장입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매물은 평당 오만 원도 안 되는 가격으로 나온 소액 투자용 임야입니다. 해당 매물의 명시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중개대상물은 임야이며 소재지는 경남 창원시 진해구 가주동입니다. 용도지역은 도시지역이며 자연녹지지역에 해당하며 면적은 천구백팔십구 제곱미터로 거래가격은 삼천만 원에 매매로 나왔습니다. 매물 특징을 살펴보면 부산 강서구에서 가까운 가주동이며 평당 오만 원도 안 되는 싼 임야입니다. 농지가 아니기 때문에 농취증이 필요 없고 관리의 의무가 없습니다. 삼천만 원이기 때문에 소액 투자용으로 추천드리며 접하는 도로가 없어서 저렴하게 나왔고 빠른 거래 시 추가 조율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해당 매물은 주변으로 신호산단, 화전산단, 미음생곡 물류단지, 신항만, 녹산공단이 있고 서부산의 개발이 확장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급매물인 만큼 빠른 거래 시 추가 조율이 가능하며 해당 매물은 거래 완료 시 비공개됩니다. 부동산 급매물 채널을 구독하시면 신규 매물 또는 급매물에 대한 정보를 자동으로 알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급매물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